한인 1.5세 연극인 최인섭 씨의 김씨네 편의점이 오늘 온타리오주 토론토 연극 비평가 협회로부터 최우수 작품에 선정됐습니다. 토론토 스타와 글로브 앤 메일, 내셔널 포스트 등 토론토 5개 일간지 소속 연극 비평가들은 지난 16일 소울페퍼 극장에서 2차 앵콜 공연에 들어간 김씨네 편의점을 극찬했습니다. 또 비평가 협회 측은 이 연극에서 아버지 역으로 주연을 맡고 있는 이선영 씨를 최우수 배우로 지목했습니다.
You looking at me like that?
김씨네 편의점은 욕대학 연극영화과를 졸업한 최 씨가 지난 2005년 집필했으며 2010년 토론토 프린지 페스티벌에서 수상하고 올 1월 소울페퍼 극장에서 첫 공연을 올렸습니다. 매해 공연마다 매진되는 인기를 끌었으며 국영 CBC TV와 주류 언론들이 호평과 함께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This girl came to see the show.
최 씨는 한때 연극인의 길을 접을까 고심한 적도 있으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정을 다해 결실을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The next performance, she brought her parents. And she was like, "아빠, 엄마, this is your story. You have to come and see it." So they came.
한편 소울페퍼 극단은 토론토에 이어 온주 런던과 해외에서 김씨네 편의점을 공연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